아직까지 맛없다고 소리는 안 들어봤어.
애기 키우는 듯이 여기에 다 몸을 담아야 해요.
친환경적으로 하는 거고요.
몇 년 걸리지 이렇게 시설하는 뒤로. 그냥 우리 집으로 이런 걸 보고 이렇게 하는 데가 없대야.
함께라서 든든하다. 6,000평의 땅에서 배를 키우는 성두씨네 농장. 전라북도 완주군 용진읍에 도착했는데요. 배 따러 갈 준비로 분주한 식구들. 야무지게 봉지 씌운 배들은 주렁주렁.
싸놓고 날마다 이렇게 와서 이파리도 바라보고 병 있는가도 보고 모든 것을 다 이렇게 봐야지, 관찰을 해야지 그냥 크는 것이 아니단 게.
친환경적으로 하는 거고요. 시설이 그나마 그래도 딴 데에 비해서는 좀 잘 돼 있어가지고 하기 좀 편하게 기계 같은 것도 좀 다니게 하고 뭐랄까 편하게 일할 수 있는 데인 것 같아요.
농장을 길게 둘러싼 이 망은
새들이 걸리지 않고 가면 바로 미끄러져서 다시 나가게끔 만들어 놨어요.
아, 새가 다 뭐 이제 쪼사 먹고 하나도 없어. 몇 년 걸리지 이렇게 시설하는 뒤로 한 10년 넘었을 거요.
나무를 이렇게 쳐지지 않게 이렇게 잡아줘요. 그러면 바람이 불어도 이게 그렇게 안 흔들려. 안 흔들고 안 떨어져.
배는 언제 수확하면 될까요?
보통 크기를 많이 보고 따요, 여기서는. 어차피 지금 들어가는 거는 저장이기 때문에 약간 다 익고 덜 익고 차이가 떠나서 좀 덜 익은 상태에서 일부 따는 거거든요. 그래야 이제 거기서 숙성이 되면서 익어가니까.
이러면 잡아당기면 안 떨어져, 이렇게. 절대 안 잡아당기지, 잡아당기지. 꼭지가 빠져버렸으면 안 되지. 이놈을 이제 갔다가 여기 오면 떨어져. 이놈 갔다가 오면. 그래서 다른 방법이 있어요, 제가.
처음에 이제 배 나가지고 섞는 거죠. 섞고 싸는 거 이제 그게 제일 힘들죠.
보람 있을 때 농사 지어놓고 눈 오잖아. 그때는 이제 조금 이제 다리 피고 쉬잖아.
GAP 교육 같은 거 다 받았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땅을 파보면 지렁이가 많이 나올 거예요. 딴 데 비해서 농약을 많이 안 해요, 저희는.
보면, 지렁이가 이렇게 지렁이 있잖아. 나오지? 이게 떼알구지라는 것이요, 이게. 지렁이가 먹고 똥 싸는, 그어 내는 거야, 이게. 이게, 봐봐. 땅이 틀리잖아, 땅이. 우리 집 이 땅은 말하자면 누구 말자고 살아있다는 말이지.
풀이 무성하게 자랐는데요.
풀이 하도 많이 나니까 이게 사람이 하기에는 진짜 돌아서면은 계속 풀이 막 이만큼 자라버리니까 그것 때문에 처음에 힘들었었는데, 여기는 이제 아버지가 기계로 여기 또 하고 나무 밑에는 또 이제 제조기 갖다 이렇게 쳐주고 그 작업 되게 오래 계속 하죠, 여름 내내.
수확 후에는 무슨 작업을 할까요?
아까 그 바구니 실었던 걸 바구니 담아서 냉장고 들어가기 전에 열기를 빼줘야 돼요. 바로 들어가면 썩으니까 이제 한 3, 4일 정도 말려가지고 열기 좀 빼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선별 작업 거쳐서 들어가는 거죠, 이제.
지금 여기 배 다 따놓은 게. 봐봐. 가서. 이렇게 배가 이렇게 크고 좋지. 이놈이 가면 그 자리가 딱 떨어져. 이렇게 떨어지지? 이렇게 하고 이렇게 생겨. 지금은 적은 것이 안 나가고 큰 놈만 나가 떨어져. 그래서 이렇게. 이게 저온창고. 이게 노콜배. 이게 상가짜리. 지금 사람들은 배를 조금씩 한참씩만 먹고 말아보잖아. 그전 사람들은 배고파서니까 큰 놈만 먹거든. 그래서 이놈 식감이 씹는 맛은 싹싹 그 맛이 나지.
배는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놨다가 따순 방에서 먹어야 제맛이야.
좋은 땅에서 친환경으로 키워낸 성두신의 배.
항상 우리 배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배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우리 배 많이 사랑해 주세요.
<laughs>